일 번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카드 아침, 점심, 저녁 오늘의 운세 한번 뽑아봤고요. 그리고 조언 카드까지 뽑아봐서 일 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리딩, 일 번 리딩 들으시는 분들의 아침은 굉장히 좋으실 것 같아요. 왜냐하면 노력의 결실을 거둔다라는 키워드가 있는 카드예요. 이게 황제 카드인데 <clears throat> 실력을 굉장히 인정받으시고요. 그래서 되게 자랑스러우신, 제, 자기 자신이 되게 자랑스러우신 아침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최고의 자리에 오르실 수도 있고요. 실력으로 인정을 받으세요. 그래서 여태까지 해왔던 것들이 굉장히 인정받으실 수 있는 그런 카드예요. 그래서 재물이나 혹시 지위, 재물과 지위적으로 굉장히 상승하는 카드이시고요. 리더십이 있으시고 누군가에게 신뢰를 받으시는 카드세요. 그래서 아침부터 굉장히, 어, 좋은 하루가 시작되는 카드가 나오셨고요. 근데 점심에 되면 주목의 대상이 되는 카드세요. 이제 보시면은 되게 화려하게 큰 꽃이 있잖아요. 주목을 받으세요. 근데 이 주목을 받는 게 전혀 나쁜 일이 아니시고 아침에 인정받으셨던 그런, 그런 좋은 것들로 주목을 받으시게 되세요. 그래서 마음의 여유가 있으시게 되시고 친절을 베푸시고 싶으실 만큼 굉장히 여유로우신 상태세요. 신뢰, 여-, 여러 사람들에 의해서 신뢰를 굉장히 받고 있으신 상태시고요. 그래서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하지 않고 자기 자신의 자기 자신의 혼자서 의지할 수 있는 상태시고요. 금전운이 굉장히 좋으세요. 그래서 오전부터 자기의 실력으로 쌓아놓은 무언가 때문에 점심에 금전운이 굉장히, 금전운이 굉장히 상승하실 수 있으신 상황이세요. 인망으로 쌓아온 덕을 보시는 카드이실 수도 있고요. 일적으로이실 수도 있고요. 그 부분은 잘 보시면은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저녁에 보시면요. 저녁에 보시면 이런 좋은 일들이 생겨서 굉장히 마음이 좋은 상태라 그런지 이게 스타 카드인데 어, 재능으로 눈부시게 빛난다는 카드예요. 그래서 자기 자신의 재능을 믿고 무언가를 새로운 목표를 만드시는 상태이신 것 같아요. 미래를 향해서 나아가시고 기세가 굉장히 기세등등하신 상태예요. 그래서 기대가 굉장히 싹 트시는 상태고, 그래서 내일 하루 전반적으로 굉장히 좋으신 하루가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뽑아본 천사의 조언 카드에서도 Abundance, 굉장히 풍요롭고 윤택하다고 나오세요. 그래서 내일 하루는 정말 기대도 많이 받으시고 여태까지 쌓아오신 게 굉장히 잘 되시고 그러신 좋으신 하루가 되실 것 같아요. 새로운 목표도 생기시고 새로운 꿈을 꾸신다던가 누군가에게서 기대를 받으시고 누군가로부터 인정도 받으시고 굉장히 좋은 하루를 일 번 리딩을 보고 계시는 분들은 좋은 하루가 되실 것 같아요. 그러면 일 번 리딩 좋은 하루와 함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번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 분들의 아침은요, 굉장히 능력을 발휘하신 아침이 되시고요. 남에게 굉장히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어떠한 결과를 이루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누군가에게 굉장히 도움이 되시고 싶은 아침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아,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신다는 게 자기가 그럴 능력이 있어서 내가 저거 도와주면 저 사람이 조금 더 잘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하시는 생각이 들으셔서 그래요. 그만큼 자기가 그만큼의 지혜가 있고 능력이 있으시기 때문이세요. 그래가지고 근데 중요하신 건 누군가를 도와주고 싶다고 조급하게 가서 나서거나 그러시면은 폐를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차분하게 기다리시거나 차분하게 그 사람에게 조언이 필요한지 여쭤보는 게 굉장히 좋으실 것 같아요. 그뿐만 아니라 자기 자신의 어떤 결과를 이루실 수도 있는 카드시기 때문에 굉장히 조-, 아침부터 좋은 아침을 맞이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럼 점심에 보시면 점심에는 우리 전차 카드가 나왔어요. 전차 카드는 전차라고 하면 약간 기차 같은 거잖아요. 맹렬하게 돌진하시는 카드예요. 그래서 의욕이 굉장히 과다하시고 의욕이 엄청 넘치시는 상태가 되시는 것 같아요. 점심때 되시면. 그래서 목표를 엄청 향해서 잘 가시고, 근데 이게 이 목표를 향해서 가시면서 자기와의 싸움을 계속하세요. 그 자신의 신념을 지키려고 하고 신념을 갖고 새로운 거에 도전을 하고 하시는데, 새로운 거에 도전을 하시면서 성공하고 싶은 마음이 엄청나세요. 그래서 경쟁자를 이기시거나 문제에 맞서거나 그래서 근데 만약에 일을 하시는 분들, 회사에 가시는 분들 점심에 굉장히 바쁘실 수도 있어요. 이게 바쁘다라는 카드가 나올 수도 있어서, 근데 뭐 나쁜 쪽으로 바쁘거나 무슨 일이 터져서 나쁜 일이 터져서 내가 바쁜 게 아니고 그냥 일 자체가 조금 저희 쉬는 날이 많았어서 밀린 일이 바쁘시거나 그러실 수도 있고요. 어쨌든 요 약간 전차, 기차 이렇게 나아가고 빠르게 가는 것처럼 어떻게 나아가고 바쁘고 약간 목표를 향해 돌진하고 그런 카드예요. 점심에는. 그럼 저녁을 보시면요. 이 번 리딩 보시는 분들 같으시면 저녁에는 무언가를 배운다는 카드가 나오세요. 아마 회사원분들은 퇴근하시고 자기 자신을 위해서 시간을 조금 갖고 싶으셔서 무언가를 자기 자신을 위해서 배운다던가 뭔가 발전하고 싶어 하시는 마음이 드실 것 같아요. 왜냐면 회사에 내가 이렇게까지 나를 갈아 넣었나, 회사에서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나는 뭘 할 수 있나 해서 약간 뭔가를 배우고 싶다, 나도 발전하고 싶다 해서 뭔가를 계속 하시려는 느낌이 개인, 저는 이 개인적으로 이 카드에서는 들어요.
근데 굉장히 자기가 자기 능력이 있다는 거를 아시기 때문에 뭐 부업을 하시는 분들이시라던가 그러신 분들은 그 일이 굉장히 잘 되고 그 일을 계획했던 대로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혹시 근데 무슨 시험을 보셨다거나 경연을 나가셨다거나 그러면 자격증에 취득을 하실, 하셨다는 카드가 되기도 해요. 그래서 어떠한 좋은 결과가 있는 카드이기 때문에 점심에 조금 바쁠 수 있어도 저녁에는 자기 자신만을 위한 시간이 있는 카드가 나오셔서 내일 그런 시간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그러면 조언 카드를 보시면 No need to worry, 걱정할 이유가 없대요. 왜냐면 저녁에 자기 자신만을 위한 시간을 가지고 아침부터 사실 시작이 굉장히 좋으셨기 때문에 점심에 조금 바쁘지만 하루가 굉장히 평탄하고 자기 자신을 위한 시간을 갖고 뿌듯한 하루를 보내실 수 있을 것 같으시기 때문에 걱정하실 이유가 없으신 내일 하루를 이 번 분들은 보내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 내일 좋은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번 리딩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삼 번 분들도 아침, 점심, 저녁으로 운세 한번 뽑아봤는데요. 아침에 굉장히 목적을 달성하고 싶다는 생각이 드시는 카드예요, 이 카드가. 근데 이게 목적을 달성하고 싶으셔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아요. 그래서 체면 차릴 새 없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요. 어, 무언가를 편법으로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만약에 일적으로라면 예를 들면 보고서를 써야 되는데 어디서 복사 붙여넣기를 하셨다던가 아니면 그러한 어떤 일적으로나 자기 자신의 계획이라던가 무언가를 굉장히 편법으로 하세요. 왜냐면 이 카드가 Five of Blade인데 이제 칼이 다섯 개 있잖아요. 반칙 승리라는 키워드가 있어요. 어쨌든 승리를 하시고 어떠한 일을 잘 마무리 지으실 수 있는데 그게 어, 어떠한 편법을 하셨거나 누군가를 속였다던가 제대로 된 전공법으로 하지 않으셨다는 의미가 되세요. 그래서 아침은 그런 식으로 이루어지실 것 같고요. 근데 그래서 점심 카드 보시면 점심에 위기의식을 느끼시는 카드가 나와요. 아무래도 아침에 하신 잘못된 방법 때문에 굉장히 걱정해 하시고 불안해 하시는 카드예요, 이게. 그래서 과민 반응을 하신다던가 중대한 비밀을 가지고 계신 카드예요. 비밀리에 무언가를 진행을 하셨고요. 폭풍전야라고 생각을 하시고 긴장감을 갖고 계세요. 그리고 혹시 이게 들키지 않을까 하시는 계속 불안과 이 예측 불안한 상황에 어떻게 대비해야지 하고 스트레스를 받으시는 상황이에요. 그러면 저녁의 카드를 한번 볼게요. 이게 잘 해결됐는지. 근데 저녁의 카드를 보시면 Queen of Coins예요. 실수를 막았대요. 어, 그래서 이 자, 어, 잘못하거나 편법을 하거나, 어, 제대로 하지 않은 일에 대해서 들키지 않고 잘 넘어가신 것 같아요. 근데 이 잘 넘어가셨을 때 방법이 지인의 도움을 받으시거나 아니면은 직장 동료가 협력을 해주셨거나 그런 누군가의 사람으로서 어떤 사람이 도움을 받아서 이 일이 무사히 별탈 없이 지나갔다는 걸 의미를 해요. 그래서 그 사람이 굉장히 의지가 되는 사람이실 거고요. 그래서 한번 주위에 너무 스트레스 받으시지 마시고 이 일을 도와줄 수 있으신 분을 한번 찾아보시는 게 굉장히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직장 동료라던가 어떤 지인과 제가 자기가 신뢰하시는 삼 번 분들이 신뢰하시는 분들과 나눠서 굉장히 안정된 상태가 되시고 쾌적한 상태가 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걱-, 아침에 하신 일들 때문에 너무 걱정하시지 않으셔도 되는 하루가 되실 것 같아요. 천사의 조언 카드는요, Peaceful Resolution. 어쩜 이렇게 찰떡 같은 카드가 나왔는지 모르겠어요. 천사의 조언이 Peaceful Resolution에서 되게 평화로운 결과를 맞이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걱정하지 마시래요. 괜찮대요. 왜냐면 결국에는 평화로운 결과를 가져오실 거고 그렇게 우려하던 일이 일어나지, 아, 나, 일어나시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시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내일, 어, 하루 운세 뽑아봤고요. 우리 삼 번 리딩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 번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사 번 카드 또한 아침, 점심, 저녁으로 오늘의 운세 한번 봐봤고요. 아침 사 번 카드 뽑아주신 아침 분, 아, 사 번 카드 뽑아주신 분들의 아침 운세는요. 분주한 일이 되게 정리가 돼서 안정된 상황이라고 떠요. 그래서 아침에 굉장히 평화로운 아침을 맞으실 것 같아요. 굉장히 온화한 마음이고 불안도 없고요.
어, 이성, 근데 이성적으로 생각하시는 게 굉장히 좋으세요. 어떤 일이 해결되었기 때문에 그거를 좋은 식으로 받아들여야지 이게 좋은 아침이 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성적으로 어떤 일이 해결되었다, 그래서 감성적으로 좋은 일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마음가짐이 아침에는 굉장히 중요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점심을 보시면요. 점심에는 아침에 일이 굉장히 잘 풀려서 그런지 굉장히 의욕적인 상태세요. 그래서 기회가, 어, 근데 의욕적인 상태이실 때 딱 기회가 딱 찾아 들어오세요. 근데 이게 이 기회가 미래를 좌지우지 하실 만큼 굉장히 중요한 기회가 찾아오세요. 근데 이 기회가 되게 좋으신 기회신 것 같아요. 그게 해외 관련된 기회일 수도 있고요. 외국어 관련된 기회이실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해외랑 외국 그런 키워드가 가진, 그런 키워드를 가진 카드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게 근데 이 기회가 굉장히 좋은 기회예요. 그래서 되게 좋은 소식이고요. 이거에 대해서 굉장히 집중하고 고민하시는 점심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좋은 기회가 오신 이거를 저녁 때 카드를 보시면요. 저녁 때 이 결정을 어느 정도 내세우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무언가를 시작하신다는 카드예요. 이 그 카드가 여황제 카드고요. 무언가를 시작하시기 때문에 제가 보기엔 이 기회를 어떤 방식으로든지 어떤 결정을 내리셔서 어떤 거에 대해서 시작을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여유가 넘치시고요. 관대하신 상태이실 것 같아요. 저녁 되시면. 근데 이익이라는 카, 이익이라는 키워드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이 기회를 이익, 이익이 되는 방향으로 선택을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지금 저녁의 상태로는 느긋하시고 여유가 넘치는 상태시고요. 이 기회가 제가 보기엔 금전적으로도 굉장히 관련이 있는 좋은 기회가 되는 것 같아요. 왜냐면 저녁에 이 기회를 선택하고 나서의 결과가 금전적으로 여유가 있어질 수 있다는, 카, 있다는 생각이 드실 수 있는 카드가 나오셨기 때문에 이 중요한 기회를 잘 선택하신 것 같아요. 저녁에. 그래서 여유가 넘치시는 것 같은데 어떻게 이렇게 잘 나왔는지 천사의 조언 카드에서도 opportunity, 기회라는 카드가 나왔어요. 그 이 기회, 이 카드 보시면 위에서 금이 막 떨어지고 천사가 금을 바라보면서 미소를 짓고 있어요. 그래서 이 기회가 정말 금전적으로 되게 좋은 기회고요. 엄청 이 미소를 지을 만큼 되게 받아들여야 되고 되게 좋은 기회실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내일은 엄청 좋은 기회, 자신의 미래를 좌지우지할 수 있는 이익적으로 좋은 기회가 들어오시니까 마음의 준비를 조금 해주시면은 좋은 하루가 되실 것 같습니다. 내일 좋은 기회가 있는 좋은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 번 리딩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